김해시청과 국군체육부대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가상의 어떤 골프존만 볼링존을 만들어서 슈팅을 했습니다.
이야!
순간 골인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첫 골이 터졌는데요. 뭐 골 나오자마자 세리머니. <laughs>
25번 장필혁 선수가 넣었는데요.
예.
예, 세리머니 모습이 상당히 귀엽고 좋습니다.
야.
모래 위에서 좁은 공간에서 하기 때문에 다양한 모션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슛골.
예,
실점을 하고 나서 바로 반격에 성공을 하는 국군체육부대. 자, 국군체육부대의 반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떨어뜨려 놓고 슛골. 지금은 혼자서 뭐 거의 뭐 드리블 할 필요도 없이 들고 뛰었어요.
예.
자, 음료 한 잔씩.
예.
<laughs>
비치하키장.
멋진 모습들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끊어낸 뒤에 다시 한번 슈팅 찬스 들고 뛰는데요. 자, 잡아놓고 슛 들어갑니다. 뭐 초반에 압도적인 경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laughs>
이런 매력이죠. 예.
예.
아, 이렇게도 하는구나 이런 걸 좀 보여주면서 자치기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자치기를 하다 보니 좀 둥글게 만들어서 다시 해서 이제 굴리고 치다 보니까 이제 격구 이 하키화를 시킨 그런 장면이라서 우리는 전통 종목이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자책이 많이 했거든요.
예.
선수들의 세리머니가 또 다양합니다. 자, 국군체육부대 다시 한번 들어올려서 스쿠. 자, 슛을 골로 연결했습니다. 아, 몇 골째가 나오나 모르겠습니다. 오, 이거 지금 그 축구 얼마 전에 김진규 선수가 했던 파닥파닥 세리머니 아닌가요?
예.
예, 멀리 보이는데 파라솔의 향연입니다. 다시 한번 높게 뛰어서 골키퍼에게 갔는데요. 슈팅! 자, 흘러나온 공을 다시 한번 골로 연결했습니다.
<laughs> 아, 이번엔 드디어 예, 응원석에 앞에 가서 <laughs> 예, 함께하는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거수경매. 맞아요. 네.
예.
슛!
와,
야, 멋지게 또 골이 들어갔습니다.
멋진 슛과 세레머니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틱과 스틱이 동시에 됐을 경우 파울이거든요.
자, 예.
위험 상황이 아니거든요.
지금 아주 기술적으로 골이 들어갔어요.
예.
자, 동점을 만드는 김해시청. <laughs> 8대8이 됐고요. 양현준 선수.
양현준
예.
그리고 그러려면 또 이런 걸 통해서 인재를 양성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지금도 골이 터졌습니다. 국군체육부대. <laughs> 셔플 댄스인가요? 예. 쭉 달리다가 패스가 연결이 됐는데 골이 이렇게 뛰었다가 패스를 한번 연결해 봤는데요. 김해시청 슛 들어갔습니다. <laughs> 아, 지금 장필혁 선수 뭐 혼자 다 하는 느낌이에요. 예.
선수 좀 조절하면서 재미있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오, 다이렉트 슈팅. 자, 국군체육부대의 골이 또 터졌습니다.
또 어떤 세리머니를 할까요?
현수막인데요. 예. 아, 이번 또 행사에 현수막을 들고 함께 세리머니를 펼쳤던 국군체육부대 차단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후반전 15분도 모두 끝이 났습니다. 국군체육부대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예, 승리팀 축하드립니다.
예.
예, 전후반 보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laughs> 예.
가장 크게 느끼셨던 부분은 어떤 거일까요?
예, 하키의 새로움이죠. 새로운 시도, 이런 부분을 이제 전국에 알렸고 우리 하키인들이 좀.
네, 이번 비치하키를 통한 사업은 우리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지원하는 사업으로서 우리 대한하키협회가 국가대표 육성 사업과 더불어 우리 디비전 리그를 통해 우리 하키의 저변 확대를 넓히고자 하는 가장 큰 목적으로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키가 실외 하키만 있는 것이 아니고 실내 하키도 있고 비치 하키도 있다는 것을 일반 시민 여러분들께 널리 홍보하고자 이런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번 디비전 리그를 통해 엘리트 중심의 스포츠를 벗어나 유소년, 청소년, 일반인들까지 이 하키를 통해 저변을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국가대표의 국제 경쟁력까지 강화시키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해 이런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